도구를 바꿔봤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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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부러졌어.
도구를 이걸로 바꿔봤어. 손톱 정리하는 거 다시 한번 도전. 어, 이건 되겠다. 와, 이거 장난 아니다.
오, 장난.
이거 다이소에서 이천 원 주고 산 건데 접착력 쩔어 언니야.
어, 장난 아니다 진짜. 그러니까 붙어있겠지.
응.
와.
와, 하긴 붙어있으려면.
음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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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다.
예, 조심해라, 야.
와, 내 애플 오랜만에 보는데?
자, 또 하나 떼어.
하나 떼볼게. 짠.
조심해서 떼어, 조심해서.
어, 두 번째는 해봤다고 좀 쉬운 것 같아. 이렇게 누르면서.
야, 그냥 케이스도 그냥 산출이냐?
아이, 케이스 멀쩡해.
케이스도 꼬실꼬실한데. <laughs> 어.
아니야. 자, 여기에 이제 이걸 한번 언박싱.
응? 응? 언박싱.
이것도 한번 열어볼까요? 야, 이것도 엄청, 아, 이건 잘 열리겠다. 짠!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엽지?
와, 귀엽다.
음, 어, 어떡해. 이거 어떻게, 어떻게 뜨는 거야? 이렇게 붙이는 거 아니잖아. 음, 여기 필름이 있다. 자, 이거를 띄고 위치를 잠깐만 이렇게 해서 위치 선정을.
음. 음.
여기 어때?
음. 야, 너 얼굴 더 들, 들여봐. 응, 응, 응.
여기 어때? 중앙이야?
응, 중앙이야. 응, 응, 응.
괜찮아? 이 자리?
근데 스티커짜리가 보이는데?
어때?
응, 괜찮아.
이렇게?
응, 응.
하, 됐다.
응.
완성!
완성!
어때? 너무 귀여워?
이거를 이, 이렇게 해서 잘 보이는 거야, 이거? 음, 완성! 어디 뭐, 누구 발이 보이네?